테마 이십삼은 행정규제기본법이에요. 어, 법률입니다. 이거 법률. 어, 우리는 규제도 봐야 되겠지만 이론도 봐야 되겠지만 이 법도 잘 나오니까 좀 봐두고요. 규제는 개념이 뭐냐면 국가, 중앙이나 지방이 민간을 대상으로 어떤 권리 제한 의무 부과가 규제예요. 원래는 범죄가 아니고 법에 의해서 규정한 다음에 하지 말라고 명을 하고 이걸 어겼을 때 처벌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법이라기보다는 법정범이야. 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어, 죄니까요. 그 전까지는 한강에 낚시하는 게 문제가 안 됐겠죠. 근데 한강 오염 문제 때문에 낚시를 규제하는 겁니다. 법에 하지 마라. 하면 처벌하겠다. 이런 식이야. 반면에 국회라든지 법원이라든지 헌재라든지 선관위라든지 특히 감사원, 감사원은 민간의 권리 제한 의무 부과가 아니라 정부 돈을 쓰는 또는 행정부 공무원들을 감찰하고 통제하는 기관이란 말이에요. 그치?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이런 것들은 뭐가 아니다? 규제가 아니다. 적용 대상이 제외된다. 그리고 전통적인 형사벌들, 그지? 조세 같은 것들 이런 건 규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규제는 어, 옛날에는 없었고 십구 세기 말부터 산업화되면서 어떤 행동이 타인에게 피해를 주니까 법에 하지 말라고 규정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게 바로 규제예요. 자, 원칙이 들어왔죠. 자, 일단 기억나죠? 샌드박스. 일단 하게 해줘라. 그 다음에 사후적 규제의 원칙을 만들어라. 밑에 있습니다. 밑에도 마찬가지고 출시 전에 먼저 제한하지 말고 출시 후에 문제가 있나를 확인한 다음에 제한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 허용, 사후 규제, 출시 후, 출시 전에 제한이, 아, 제약이 아니라 출시 후에 그 다음에 규정하라는 겁니다. 샌드박스가 들어와 있다는 거 그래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기억나죠? 규제 영향 분석. 옛날엔 규제가 무조건 공익이었어요. 규제 만능이었단 말이야. 근데 규제가 지금 피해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규제가 만들어졌을 때 이득도 존재하겠지만 분명히 피해도 있으니까 이 피해가 뭔지를 먼저 확인해 보라는 소리입니다. 그치? 완품관 중에 품질관리 쪽이에요. 은지한다, 신설하거나 강화할 때, 폐지할 때 하는 게 아니야. 신설, 강화, 존속기간 연장 포함해가지고요. 필요성, 그 다음에 이 규제했을 때 실현 가능성, 그 다음에 규제는 제일 마지막 수단이 돼야 된다고 그랬어요. 대체 수단이 있는가 여부, 그리고 비용도 봐야 되고 편익도 봐야 특히 비용을 많이 봐야 돼요. 그 다음에 규제가 나타났을 때 혹시 중소기업이나 이런 기업에 영향을 미치는 게 있지 않는가, 그런 것도 있고요. 규제 때문에 경쟁은 제약되는가, 그 다음에 행정비용도 봐야 되고요. 어쨌든 이 규제 영향 분석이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은제한다. 신설 강화할 때, 폐지할 때 하는 게 아니라 신설 강화할 때 하는 겁니다. 사전 규제, 사전에 먼저 알아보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품질 관리 기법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사 번 규제 일몰법이에요.
규제 일몰법. 어, 기억나죠? 모든 규제가 아니라 어, 그 모든 규제는 아니에요. 중요 규제는 빼버리고, 자, 원칙적으로 오 년 초과 금지라는 것. 여기 일몰법제도 들어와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 최저임금제를 얘기 많이 들었는데 최저임금제를 왜 대기업과 가게 조그만 소기업을 똑같이 적용합니까? 그지 않나요? 그러니까 상황이 다른데 그 대기업부터 적용한 다음에 점점점 내려와야 되는 거지, 조그만 구멍가게에다가 그걸 적용해버리면은 인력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밑에 있죠. 면제나 유예 기간도 있다는 것. 그다음에 육 번이 새로 들어왔죠. 그치? 규제 정, 정비 기본계획, 규제개혁위원회가 삼 년마다 수립한다는 것. 요거 좀 신산업이니까. 원래 기본계획이 되게 오 년인데 신산업 쪽 또는 정보통신 쪽은 삼 년으로 다 줄고 있어요. 삼 년마다 요거 중요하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규제개혁위원회 분명히 행정위원회는 맞지만 중앙행정기관은 아니에요. 중앙행정기관은 국민을 대상으로 전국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인데 얘는 그게 아니라 행정기관을 정비하고 통제한 기관이다 보니까 행정위원회는 맞지만 중앙행정기관은 아닙니다. 그래서 중앙행정기관으로는 기억나죠? 방금공원 개국의 규제개혁, 규제개혁위원회는 없어요. 자, 그럼 대통령 소속의 이제 중앙행정기관의 방통위밖에 없지만은 규제개혁위원회는 방통, 아, 그 행주, 중앙행정기관은 아니지만 어디 소속이다? 아, 대통령 소속입니다. 원래 규제개혁 업무는 그 국무총리 소속의 업무예요. 그지? 국무총리 소속의 위원회라면은 어, 장관급이 위원장이 될 텐데 여기는 국무총리 그 자체가 위원장이야. 왜? 각부 장관들이 규제를 하는데 그거를 통제하려면은 국무총리가 위원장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대통령 소속을 올린 겁니다. 근데 국무총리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규제 전문가는 어, 민간 전문가가 더 있죠. 위원장이 두 명이야 지금. 어, 위원장이 두 명인 게 정부 업무평가위원회하고 규제개혁위원회가 있는데 규제개혁위원회는 어디 소속이다? 대통령 소속이고 잘 나온다. 정부 업무평가위원회는 국무총리 소속이에요. 어쨌든 중앙행정기관은 아니지만 행정위원회는 맞고요. 대통령 소속이다. 위원장이 두 명이다. 한 명은 국무총리고 한 명은 대통령이 위촉한 민간인이다. 전문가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제일 중요한 거 찾으라고 하면은 뭐 규제개혁위가 제일 중요해요. 그다음 조심할 게 존속기간 오 년이지만 신산업은 삼 년마다 수립한다는 것. 영향분석 시험에 나왔고요. 샌드박스 나왔죠. 아니, 나올 거야 이제. 샌드박스. 그 다음에 제외사항 시험에 나왔고요. 그래서 중요한 법이니까 꼼꼼하게 봐두십시오. 나중에 법령할 때 다시 하겠지만은 어, 가장 먼저 보게 될 게 행정규제기본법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